칠 퍼센트로 나오는데 만약 이거 나오면 만다이아 다시 도전한다. 자, 여러분들 플로란이 만약에 부족하시면 어떻게 해야 되냐? 현자의 돌을 매입 상점에 파시면 됩니다. 파시면 플로란을 얻으실 수가 있어요. 홀리 리벤지 배워야 된다. 와, 야, 일억 골드 써야 돼. 와, 진짜 이거 실패하면 진짜 왠지 내가 담배 피러 가면 잘 될 것 같거든. 형한테 나왔다고 하지 마라. 자, 담배 한 대 피고 오겠습니다. 자, 쓰리, 투, 원. 와, 야, 이거는 안 틀 수가 없구나. 자, 우주 최초 팔라딘 홀리 리벤지 가져갑니다. 칠 퍼센트 확률 뚫었습니다. <laughs> 홀리 리벤지 가져갑니다. <laughs> 그렇지. 지렸다. 와, 됐다. 진짜 이거 하나 만드는데 칠 퍼센트 확률 뚫었습니다, 여러분. 홀리 리벤지 이렇게 가져갑니다. <laughs> 진짜 이거 만드는데 한 번 도전하는데 거의 이만 다이아씩 들어간다고. 야, 오십만 원. 와, 이걸로 진짜 멘징했다. 이온의 신성한 갑옷을 둘러 이십삼 초 동안 이십 퍼센트 확률로 절대 회피 발동 시 백 퍼센트 물리 피해를 입히는 반격을 합니다. 이거지. <laughs> 야, 이걸 또 내가 먹네요. 진짜 지렸다. 배우겠습니다. 홀리 리벤지 스킬 배웠습니다. 야, 지렸다. 자, 절대 회피가 어떻게 되나 보자. 미스, 미스, 미스 뜬다. 미스. 야, 나한테 이제 미스 떠. 야, 지리는데? 리벤지 스킬 되면 이십삼 초 동안 미스 뜬다. 야, 이러면은 삼 층 올라가도 되는 거 아니야? 와, 지렸다. 디케이 모바일 리본 재밌습니다. 여러분들 때문에 이렇게 또 떡상하게 되네요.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우주 최초 홀리 리벤지 스킬 칠 퍼센트 확률로 도전하는 데만 오십만 원. 근데 형들, 콜카하는 형들은 이럴 수도 있어. 야, 무슨 영웅 스킬 됐다고 저렇게 어? 난리 법석이냐. 나중에 Divine Storm 배워야 되는데 이럴 수도 있어. 근데 이걸 배워야지 형들. 빨리 압도도 배우고 이렇게 넘어갈 거 아닙니까? 한번 도전하는데 현금이 얼마나가 드는데. 어, 맞잖아 형들. 진짜 지린다 지려. 오늘 또 이렇게 떡상하네요 또. 여기서 만약에 영웅 검 하나까지 먹어주면 완벽한데 경쟁전을 해가지고 한번 해보자고. 뭐야, 우리 다 랭커야. 야, 한번 해보자. 얼마나 좋아지는지.
좋아, 좋아. 딜 안 들어와, 딜 안 들어와, 딜 안 들어와. 미스밖에 안 들어와. 야, 좋아, 좋아. 야, 좋다. 진짜 영웅 스킬 먹어야 돼. 영웅 스킬을 먹어야 되는 이유가 있어, 진짜. 카베야, 카베. 이거 쓰고 시작해야겠네. 야, 미스 뜨는 거 봐. 야, 피 안 달아. 야, 지린다. 만약 쓰고 시작하면 장난 아닌데? 이제 낮치면은 딜 반사야, 이제. <laughs> 이거지, 이거지. 야, 근데 워리어가 세긴 하다. 워리어가 세긴 해. 야, 카베 지린다, 진짜. 야, 이 봐라, 이 봐라. 데미지 차이 봐라. 야, 이제 다 이긴다. 그냥 위에다 자동으로 안 올려놓고 애들이 나 찍을 때만 쓰면 되는 거잖아, 이거. 방어 그냥 다 되겠다, 이거. 누가 도전하든 방어 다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이거. 미쳤는데, 이거? 이제 삼 층 한번 가- 올라가 봐도 되겠는데? 그지? 응? 나 안 나올 줄 알았어. 어제 실패했잖아, 형들. 어?